태평양물산 하면 네파가 떠오르고, 네파하면 전지현이 떠오르고, 전지현 생각하면은 지리산이 떠오르는데, 자, 지리산이 폭망하면서 이 태평양물산 또한도 영향을 받았다. 그래서 주가가 쭉 빠졌는데, 예전에 이천사백 원 부분에서 나 같았으면 매수를 대놓, 어, 매수 타점이라고 생각하고 이천사백 원에 매수를 대놓는다고 했다. 근데 현 주가는 이천사백사십오 원, 십일월 십일일 날 이천삼백팔십오 원 찍었으니까 이천사백 원에 매수를 대놨으면은 체결이 됐을 것이고, 일단 재무제표 항상 보는 습관 가지자고 했으니까 빠르게 넘어가서 이 매출이 뜨고 있는지 줄고 있는지 보고, 이 태평양물산 같은 경우에는 겨울 의류 쪽 매출을 이제 봐야 되는데, 자, 여기 보면 최근 분기 실적이 늘고 있는지 줄고 있는지 살펴보고, 그 다음에 종목 분석 가서 주요 주주 현황, 주요 주주는 대주주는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나오면 좋다고 얘기를 했고, 이 기업개요, 이 회사가 무슨 사업을 하고 있는지 어, 정도는 체크를 하고 투자를 하자고 했고, 다시 차트로 돌아가서 한 일 분 정도밖에 안 걸리기 때문에 그 정도는 꼭 확인을 하고 투자를 해야 한다. 자, 보면 예전에 이 이천육백삼십 원 이 라인이 중요한 라인이라고 했고, 이 이천육백삼십 원이 터지게 되면 강하게 밀고 내려올 것이라고 하고, 이게 내려오면 이천사백 원에 나 같았으면 이천사백 원에 여기서 매수 타점으로 보고 매수를 한다고 했다. 근데 십일월 십일일 날 저가를 이천삼백팔십오 원을 찍었다. 그러면 이천사백 원에 매수가 됐을 것이고, 현 주가 이천사백오십 원 왔다 갔다 하는데, 요 구간에서는 좀 매수 무난해 보인다. 매수 무난해 보이는데 이게 정, <clears throat> 이게 더 터질 수도 있다. 이게 더 올릴 수도 있지만 현재 구간 나는 이천사백 원을 지지선으로 보고 있고 매수 타점이자 중요한 지지선으로 보고 있는데 이게 터져선 안 된다. 이게 터지면 또 이렇게 더 밀릴 수 있다. 이천육백삼십 원이 터져갖고 이천사백 원까지 밀렸듯이 이 이천사백 원이 터지면 이천백육십 원까지 생각을 해야 되는데, 요 부분은 항상 얘기했듯이 물타기 자리다. 물타기 자리. 이 태평양 물산도 마찬가지로 이 물타기 자리를 줬었다. 이 물타기 자리는 의미 있는 추매 자리, 아무 때서나 사지 말고 이런 자리에서만 물량을 실는다고 얘기를 했고, 본인이 사 가격보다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빠진다고 해서 따라 들어가지 말라고 했고, 이 자리에서만 물을 타자고 얘기를 했다. 그 자리가 이천백육십 원 요 자리를 이제 기억을 했으면 좋겠고, 이천사백 원 요 라인 이 중요하니까 여기 한번 줄 한번 그어보고, 이천사백 원이 무너지면 안 될 것 같고, 여기서 이제 돌려줘야 된다. 여기서 돌려줘야 되는데, 보면 이 중요한 지지선이 이천육백삼십 원이 중요한 지지선이었는데 여기가 이제 저항으로 다가왔다. 여기가 이제 저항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이 이천육백삼십 원을 강하게 뚫어줘야 된다. 예, 모멘텀이 있어서 강하게 뚫어줘야 되고, 이 의류 쪽, 그 네파 의류 쪽 매자, 아, 매출이 좀 뛰어서 이렇게 좀 호재가 나와서 좀 강하게 뚫어졌으면 좋겠고, 요걸 뚫게 되면 여기 한번 좀 이렇게 주가가 좀 빠졌으니까 이천육백삼십 원이었으면 요 정도까지 뭐 한 번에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, 주가가 많이 빠진 관계로 이제 목표가를 좀 단기적으로 좀 끊어서 여기 삼천 원 부근에서 끊고, 그 다음에 이 삼천이백육십 원 요 부분에서 이렇게 끊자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, 그게 왜 그러냐면 <clears throat> 보면 항상 우리는 그 수익을 줄 때 챙기자고 했고, 이렇게 뾰족뾰족한 부분과 산을 그려보자고 했다. 우리 뾰족뾰족한 부분에서 막히면 다음 구간에서 의심, 그리고 산을 그려보고 이 산에서 막히면 등산을 할 때 힘들지, 여기서 쉬어가면 다음 구간에서 의심, 이 구간에서 매도를 한번 고려하고 수익을, 수익이 중요하니까 수익을 줄 때 챙겨 놓자 이렇게 얘기를 했었다. 그래서 뾰족뾰족한 부분을 찾아보니까 이 삼천이백육십 원 요 부분이었는데 줄을 쫙 그어보니까 요 부분에서 물론 이렇게 더 올라갔다, 더 올라갔지만 항상 얘기를 하는 거지만 이 더 올라간 부분은 내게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욕심을 더 내려놓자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, 요걸 만약에 좀 포기를 하면, 포기를 하면 나중에 향후에 더 큰 것도 얻을 수가 있다 이렇게 해서 욕심을 내려놓자고 했고, 자, 이렇게 주가가 빠졌을 경우에 이런 구간에 만약에 수익을 삼천이백, 아, 삼천이백육십 원의 수익을 챙겼더라면 주가가 이렇게 빠졌을 경우에 오히려 또 이제 기회의 장이 오기도 했다, 어, 오기도 한다. 왜냐면 이때 뭐 담으면 되니까. 이 고가에서 근데 아무렇지, 아무런 대응도 안 하고 일부라도 수익을 안 하고 계속, 계속 그냥 끌고만 간다. 근데 주가가 계속 이렇게 오르면 모르겠지만 주가가 계속 마냥 오르는 종목은 없다. 그렇기 때문에 수익을 줄 때 좀 챙겨야 된다는 부분을 얘기를 했고, 만약에 이렇게 계속 들고 갔다 안 챙기고 안 챙기고 하다 보면 주가가 빠졌을 때 멘탈이 그냥 다 털려버린다. 그렇기 때문에 수익을 줄 때 좀 챙겨 놓자. 이런 개념으로 이제 얘기를 했고, 정리를 하자면 예전하고 스탠드는 똑같, 아, 스탠드는 똑같다. 예전하고 이제 변함이 없고, 한 이천사백 원, 나 같았으면 이천사백 원에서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매수 타점으로 보고 있고, 요 중요한 지지선으로 보고 있고, 이게 터지는지, 만약에 이천사백 원이 강하게 밀릴 경우에 따라 들어가지 않는다. 그냥 이천백육십 원 이 자리가 올 때까지 기다리고 이 자리가 안 오면 마는 거고, 이런 식으로 이제 대응을 하-, 해 나갈 생각이고, 그 다음에 이천육백삼십 원 요 부분을 강하게 뚫는지 한번 볼 것 같다. 그리고 일 차 목표가를 삼천 원으로 두고 이 차는 삼천이백육십 원 이렇게 이 차로 두고, 만약에 삼 차까지 이걸 또 강하게 뚫는다 그러면 요선, 요선 한번 거보고 한 삼천오백 원까지 이런 식으로 일 차, 이 차, 삼 차 이렇게 나눠서 뭐 매수도 분할 매수를 하면 리스크를 줄일 수 있, 뭐 있지만 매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만약에 단기 수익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구간에서 뭐 다 던져도 상관이 없고, 자기가 이제 목표한 금액이 있으면 그 목표한 금액에 던지면 뭐 상관없겠고, 만약에 근데 이런 구간에서 만약에 이렇게 오면 일부라도 다는 아니더라도 내가 만약에 이 가치를, 태평양 물산의 가치를 진짜로 상당히 높게 본다 할지라도 이렇게 자리가 오면, 좀 매도 자리가 오면 이게 어느 정도 수익은 일부라도 좀 챙겼으면 좋겠고, 뭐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어, 수익을 좀 챙겼으면 좋겠다. 그러면 뭐 아직까지 뭐 태평양 물산은 그냥 요, 요 수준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그냥 지켜볼 그냥 필요가 있고, 지금 현 구간에서, 현 구간에서 손절 시기는 아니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싶고, 손절 타이밍이 아닌 매수 관점으로, 매수 관점으로 봐줘야 될 것 같다. 태평양 물산은 현 구간에서 매수 관점으로 한번 보자. 여기까지 끝!